아이가이도그르셀로나르 어... 네. 86년도 1위에 랭크되어 있는 겁니다. 3조! 2강조에 맞아요? 아, 맞 여 이광조 맞 당신은 누구시길래? 그가사 사조! 이광조의 이광조의 가시무새 땡! 이광조의 아 국민가요입니다. 네. 손 잡아야 될거같 사조! <laughs> 오! <laughs> 노사현의 맞나? <목소리> 정답. 오! 네 오! 내 사람 내 곁에! 정답. 그렇지. 오! 뭐야? 어떻게? 해. 아니야. 아, 아이 잘. 아, 잠깐. 땡. 땡. <목소리도 못 Berg»> 음. 아, 다이가이고안 다이, 아... 내면 진다다이가이 oh. okay. 오케이! <laughs> 네, 네, 네. 좋아, 좋아, 좋아! 10만원을 아... 조에 응원의 박 한번 부탁드 생사에 맞으면 기념 촬영으로. 하나, 둘, 셋! <laughs> 소원대의 발전을 하면 준비하여 하겠습니다 자, 수원대의...